49절에서 53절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3절. 나는 이 땅 위에 불을 던지러 왔다. 그럼 내가 무엇을 원하고 있느냐? 만약 이 불이 붙어 있다면 내가 무엇을 원하고 있겠느냐네요. 나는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원하고 있겠느냐? 만약 이 불이 붙어 있다면. 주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이 땅에 불이 붙어 있다면 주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대한 사람이 말하는 육지만, 우리는 이 땅에 대해 사람들이 말하는 육지만을 말한다고 보면 안 됩니다. 이 땅을 말한다고, 이 땅만 말한다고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이 땅은 사람을 표현하기도, 포함하기도 보다 표현하기도 한다고 해야 하네. 사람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사람에게 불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주님이 던진 말씀에 의해 불이 붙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몸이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이 주신 불세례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겠네요. 나와 여러분이 불세례를 받았다면 주님은 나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겠습니까? 나는 세례를 받았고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붙잡혀 있겠느냐? 그 무엇을 완성하기까지. 읽어봅시다. 주님은 요한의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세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죠? 세례를 받고 있다. 나는 세례를 받고 있다. 내가. 나는 세례를 받고 있다네요. 받았다가 아니고 나는 세례를 받고 있다. 내가 어떻게 붙잡고 있겠느냐? 그 무엇을 완성하기까지. 자, 여기서는 지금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죠. 그리고 세례를 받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세례를 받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주님이 세례를 받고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대속의 제물이 되고 있음을 드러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제물이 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모든 사역은 불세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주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이 땅의 사역은, 주님의 이 땅의 사역은, 주님의 이 땅의 사역은, 주님의 이 땅의 사역을 우리는 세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 세례라고도 하죠. 성령 세례를 준다고 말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하잖아요. 51절 너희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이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게 된 줄로. 아니다. 나는 너희에게 말하고 있다. 도리어 분쟁을 주려 왔다. 주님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도리어 분쟁을 주려고 왔다고 하십니다. 이 전쟁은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전쟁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사탄이 심어둔 자기 중심과 하나님의 그 말씀 중심이 전쟁하는 것입니다. 누구 안에서? 자기 안에서. 자기 안에서 분쟁하는 것이죠. 자기 중심과 하나님 말씀이요. 이 전쟁에서 하나님 말씀이 승리하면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고 여전히 사탄이 심어준 자기 중심으로 영원한 죽음에 있게 될 것이다. 자기 중심이 이기면이죠.
여전히 사탄이 심어준 자기중심을 고집하면 그는 영원한 죽음에 있게 될 것이다. 52절. 그러므로 그 후로부터 그 집 안에 다섯 사람이 있어 그들은 분쟁하게 될 것이다. 둘과 셋이, 그리고 셋과 둘이. 한 집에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그리고 며느리가 있다. 다섯 명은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다음에 그렇게 나와요. 여기가. 다섯 명이라 그래요. 여기서 분쟁한다는 것은 각각의 주장이 있다는 것이고, 각각의 주장은 자기중심이다. 각각의 자기중심이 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사람 다 그러죠. 53절. 그들은 분쟁할 것이다. 아버지와 아들이, 그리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그리고 딸이 어머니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그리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아버지의 생각과 아들의 생각이 각각 다르고 어머니의 생각과 딸의 생각이 각각 다르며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생각이 각각 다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말하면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는 아들의 생각과 아버지의 생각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또한 어머니를 잘 이해할 수 있는 딸의 생각과 어머니 생각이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역시 시어머니를 이해할 수 있는 며느리 생각이 각각 다르다고 한 것은 모든 가정의 생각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그러니까 싸우죠. 생각이 같으면 싸울 수가 없어요. 그죠? 이는 각각의 모든 사람이 자기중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자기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기보다는 자기중심에 의해 자기중심에 의한 생각을 각각이 생각이 각각을 주장하여 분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각각을 주장하여, 생각이 각각의 마음을 주장하여, 각각 마음을 주장하여 분쟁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49의 53절, 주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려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주려 왔다. 이 분쟁은 무슨 분쟁이에요? 자기 중심과 하나님 말씀 중심의 싸움입니다. 분쟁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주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주러 왔다. 분쟁. 자기중심을 죽일 수 있게 해요. 나중에 자기중심을 죽일 수 있는 것은 무엇으로 죽여요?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죽여요. 이거 무엇으로 잠재울 수 있을까? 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잠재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